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할 컨텐츠 알피지랑 피브이피를 줄여서 알브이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우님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하는 거 아니었어? 안, 안녕하세요, 학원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여기서 기본 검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검은 랜덤이에요.
왔어.
좋은 게 뜰 수도 있어요.
왔어. 완전 맛진 삐까번쩍.
과연? <laughs> 과연?
에헤헤.
아, 저도 그닥 별로네, 검은. 아, 좀 아예반데? 어쨌든 여기서 무장색 하나씩 가져가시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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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그러면은 십 분 동안 파밍을 하고 만납시다.
응, 좋아요, 갑시다.
자, let's go. 일단 저기서 이런 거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일로와. 어, 잠깐만. 야, 잠깐, 잠깐, 건물했다, 건물했다. 이 자식아. 오케이. 처음에 나쁘지 않은데. 이거 뭐야? 이거 뭐, 오케이. 일로와. 오, 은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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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상자만 나와. 은상자 확률 낮게 나는데? 오케이, 꽝. 끝. 하군형 고생하고 있겠지? 나는 금상자라 고생 안 하는데. 낄낄낄. 야, 금상자 왜 이렇게 나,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아, 여러분 한번 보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일단 이렇게 얻고, 일단 너도 일로와. 오케이. 안 나, 아무것도 안 나왔고. 오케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렇게 막 통상자 떴다고 아 진짜 너무 안 좋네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은근 좋은 게 많이 뜹니다. 통상자도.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아, 근데 금상자가 솔직히 말하면 좋은 게 많긴 해요. 일단 십 분 동안이기 때문에 오십칠 분에 <clears throat> 시작하겠, 오십칠 분에 그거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왜 한 방이야? 개꿀? 일단, 일단 개꿀. 음. 끝! 벌써 안 채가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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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헛, 헛다, 헛다. 오케이, 나이스. 일단 마젤란 한번 때려볼까요, 여러분? 한번 마젤란이랑 싸우는 것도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일로와, 마젤란. 나랑 싸우자. 일로와. 이 자식아. 오야. 아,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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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파, 아파, 아파. 아, 따. 아, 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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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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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간다. 자, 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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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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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우, 야, 이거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이거? 어, 너무 아픈데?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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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가자, 가자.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도망가. 가자, 가자. 이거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와, 와, 너무 아프다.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너무 해봐, 저거 너무 해봐. 저거, 저거 잡을 수가 없어, 잡을 수가. 와, 아, 근데 얘도 금상자가 나오긴 해요. 일 퍼센트 확률로. 아니, 저거 잡고 싶긴 한데. 어, 맞으면 피통이 안, 안 떠. 일로와. 일, 일로와. 일로와. 일, 일로와. 마, 마젤란 일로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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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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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와, 마젤란 진짜 더럽게 안 죽는다, 이거. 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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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제발, 제발 죽어. 제발. 오, 잡았다. 나 있다. 금상자, 나 있다. 나 있다. 와, 와, 다행이다. 와, 하원이 이게 없어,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나 있다. 어, 잠깐만, 저거 훔쳐먹자, 훔쳐먹자. 잘 봐. 간다, 간다, 훔쳐먹는다, 훔쳐먹는다, 훔쳐먹는다. <laughs> 안 돼. <laughs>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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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올려줘야겠다. <laughs> 예. 오케이, 나도 쳐볼까? 골드 상자가 많으면 좋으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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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맞아. 아, 따가 따가 따가. 이렇게 들어. 든 다음에 어, 검, 와, 씨, 제발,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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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잠깐만. 오, 오, 아, 나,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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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하다. 자, 삼. 아, 나부터 호잇. 오케이, 꽝. 오, 오.
깡, 깡. 너 왜 그래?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못 줬어.
과연, 헉! 음, 꽝. 쓰레기. 필요 없고. 일단.
그리고 다음 두 번째가 뭐,
아, 형 참고로 나는 거, 나는 거는 빼야 돼.
아, 아, 아.
오케이. 일단은 쓸 것만 이런 식으로 두자. 대장, 삼대장장, 삼대장, 대, 어?
대체 뭐가 뜬 거야, 이 자식. 대체 뭐가 뜬 거야?
시작. 능력이 뭐지? Close. 오케이.
어이, 진짜.
Peasant Bag. 오, 오 뭐야?
오지마.
아, 맞다. 피 많지, 여기. Partisan.
뭐, 뭐 쓰는 거지, 이 자식? 어디 있는 거야? 아무것도 안 보여. 이래서 내가 싫어해, 이걸. 오지마.
Close. 호뚜뚜뚜뚜뚜뚜. 블랙홀.
잠시만, 둘 다 쿨이다. 둘 다 쿨이다, 잠시만.
호뚜뚜뚜뚜뚜뚜뚜뚜뚜.
뭐야, 얘 왜 이렇게 세? 오지마.
나는 어둠 어둠 열매 능력과 얼음의 능력을 얻은 아이스 에이지.
개잖아, 잠시만. 잠시만, 내, 내 이렇게 쓰는 내가 보이는 건가?
걸렸나? Peasant Bag. 나 이거 한번 써보고 싶었어, 맨날.
좋았어.
오케이, 가볼까?
가볼까?
오케이, 덤벼라.
님들아.
시작. 기어 세컨. 고무고무. 오, 오, 피스톨.
잠시만, 네임이, 네임이, 네임, 잠시만.
서드.
세상입니다. 어디 있어?
오, 오, 맞어, 맞어, 맞어.
떴다.
Gatling gun 안다. 피스톨. 오케이. 세컨. 오, 오.
야! 아!
자, Gatling.
오지마! 이 자식아.
피스톨.
야!
나, 잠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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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스틱.
맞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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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
야, 점프, 점프.
오.
세컨. 아, 오, 오, 잠깐만.
오, 오. 오지마.
서드. 잠깐만, 날렸어, 날렸어. Gatling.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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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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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피스톨.
이렇게, 또, 씨, 뭐야, 왜 이렇게, 이거 딜이.
맞았나? Gatling. 아. 와, 쿨템 왜 이렇게 잡냐? 피 때리니까. 서드. 오케이. 이거 가자.
좋았어.
아, 진짜 제발.
그래.
시작.
가보자. 일단 뭔지 모르니까 남발!
류세 가산.
어, 뜨거, 뜨거. 뭐야.
뜨거울 거야. 이분카. 오야. 딜 봐, 딜 봐, 딜 봐. 와, 잠깐만, 딜 봐, 저거. 와.
와, 뜨거라.
사람들이야? 마그마 아이디.
어, 어, 잠시만.
아프지. 오야, 잠깐, 잠깐. 류세 가산. 제발, 제발, 제발.
잠시만. 버텨, 버텨! 버텨!
아닌가. 용암으로 들어간다.
버텨, 버텨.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야, 개 아파. 아니야, 개 아파.
류세 가난.
어, 아, 진짜 못 쳤다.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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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나이스. 와, 죽을 뻔했다. 진짜 죽을 뻔했다. <laughs> 일로 와봐. 졌으니까. 자, 재미있게 보셨나요?
에,
일단은 이번 판은 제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
안 돼! <laughs>
<laughs>